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아래께 참깨를 심었는데 지금 비가 오늘 원래 수요일날 비가 일기예보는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가 안 오네요. 이게 스프링쿨러를 저기서부터 이제 물을 주려고 저기서부터 이제 설치를 해놨는데 이 호수가 여기가 찍혀가지고 중간에서 이렇게 물이 다 새는데 출장 수리 왔습니다. 여기 너무 또 바짝 여기를 저기 나갔다고 여기를 또 자르다 보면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자르고, 여기 산동네지만은 이런 그 반도 이런 거는 저희가 박스로 사놓고 있어요. 이게 언제 이게 이 농자재들이 이래 사용하다 보면 언제 고장 날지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놔야 돼요. 아니면은 뭐 이거 하다가 여기에서 이 연결대 하나 사러 면까지 가려 그러면은 왔다 갔다 1시간 넘게 걸려요. 저희가 이거 옛날 방식으로 이렇게 최대한 꽉 밀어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로. 옛날에는 다 도라이바로 뭐 손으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 임팩 드릴 이 참 써보니까 좋아요 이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을 좀 발라가지고, 이 물이 옛날에는 이게 우리가 이제 침을 발라가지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이 또 카메라 갖다 대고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보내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쪽도 역시 반도를 시골에는 이 만능이 돼야 돼. 뭐 이거 못해 저거 못해 하면은 일 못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수리는 끝났고 출장비는 누가 줄랑가 모르다. 아니, 물이 이제 쭈루룩 쭈루룩 축 타고 저기 스프링쿨러가 이제 나오지.
오.
자, 이제는 여기에 여기 비춰봐. 아까 여기에 물이 새던 게 여기 물이 새갖고 이만큼 고였는데 이 물이 안 나오잖아. 그럼 된 거야. 수리 완료. 이제 여기에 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 더 꽉 짜주면 되는데, 오케이. 여기 나중에 이제 여기서 분리할 때도 이렇게 연결대를 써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호스가 이게 너무 기니까 이동할 때도 이렇게 여기서 여기에 풀고 분리를 해가지고 저기만큼 또 여기는 여기만큼 이렇게 이렇게 완료 하고, 자, 이제 이상무. 자, 요 밭에 이제 여기에 물을 좀 주고 쿨러로 물을 좀 주고 난 다음에 이제 스프링쿨러를 앞으로 앞으로 당기고 이쪽으로 주고, 그 다음에 이 밭 저 밑에까지 이제 전체적으로 이 날이 요즘 너무 가물어가서 스프링클러를 돌려야 돼. 참깨가 살고 우리가 한 2주 앞으로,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2주 정도 뒤에 이제 여기다가 또 들깨를 심을 거예요. 참깨를 심어 놨는데 비가 좀 와줘야 되는데 비가 너무 안 와가지고 지금 이제 스프링쿨러로 대신에 밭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물을 주면은 지금 저 위에 하고 저 밑에는 지금 이제 1차적으로 줬고, 저쪽에 있는 거를 또 저쪽 바깥으로 안쪽에는 다 줬으니까 물을 줘야 참깨가 싹이 나옵니다.
스프링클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사장님, 위치를 왜 옮기셨나요?
네, 지금 이 스프링쿨러가 물을 줄 수 있는 반경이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1시간 정도 지금 요 반경에 주고, 또 물이 분사가 안 되는 지역으로 또 옮기고, 또 1시간 뒤에 또 와서 또 옮기고, 이렇게 해서 밭에 골고루 물을 주기 위해서 이제 지금 저기 보면은 땅이 젖었잖아. 저렇게 지금 자, 저 안쪽에는 거의 다 줬고, 지금 물을 어저께부터 줬는데 지금 줬는 쪽의 일부분은 지금 자 싹이 올라오고 있어. 그러니까 농사라는 게 농부가 얼마만큼 이제 노력을 하고 신경을 쓰고 농작물에 애착을 가지냐에 따라서 이제 잘 자라고 못 자라고 수확량이 나오고 좋은 품질이 나오고 그런 거야. 쉬운 거 가지고 농사가 이 기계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사람 손이 안 가면은 안 되는 게 있고, 그런데 대부분 사람 손이 가야 돼. 농작물의 주인이 얼마만큼 밭에 관심을 많이 갖느냐에 따라서 농작물은 병 없이 잘 자라고, 농장주가 소홀하면 소홀한 만큼 그게 수확에 품질에 확 차이가 나. 그래서 힘이 들어도 열심히 열심히 관리를 하고, 하늘이 비가 안 오면은 어떻게든 인위적이라도 이렇게 수분 공급을 해줘야지. 옛날에는 노지를 그냥 뭐 하늘에서 안 오면 이런 장비들이 없는 시절에는 방법이 없었지만, 지금은 이제 다양한 이 이런 장비들이 있기 때문에 활용을 잘 해가 농사를 지으면은 노지라도 좋은 수확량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따가 요로 한번 옮기고, 요로 한번 옮기고, 저기 한번 놓고 저로 넘어가. 나오지?
뭐가? 오, 한마디 해주시죠.
자, 이제 참깨가 이제 부분 부분 여기에 나오고 있어요. 이제 부분 부분 이제 여기에 날짜가 이제 4일 5일 되니까 이제 올라오는데, 일단은 물을 주면은 더 많이 올라올게 전체적으로 다 나와야 되니까. 이제 여기에 상당히 여러 포기가 나왔는데, 여기는 이제 또 섞어줘야 돼요. 이거를 요만큼 올라오면 이제 섞어주고.
그럼 들깨는 언제 심어요?
들깨는 이제 요게 다 올라오면은 이제 요 옆에다가 또 들깨를 심어야지. 한 2주 정도 뒤에 이제 들깨를 심을 거예요.